두려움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는 꽃이 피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꽃으로 긍정하는 플로리스트 김은아입니다. 여러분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보통 어떤 의견을 따르세요? 타인의 의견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신의 의견을 따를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어느 쪽을 따르세요? 특히나 이 두 가지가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그런 경우에 참 고민스럽긴 한데 굉장히 심플한 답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럴 때는 이 100세의 내가 현재의 나에게 지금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할까? 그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답을 쉽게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20대까지만 해도 제 주관이 뚜렷하지 않아서 어떤 타인의 기준에 맞춰서 제 삶을 그렇게 살았거든요. 회사 어디 다녀? 연봉은 어떻게 돼? 학교는 어디 나왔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서 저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매력적으로 답변을 하면 제가 굉장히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취업을 할 때도 저의 적성과는 전혀 상관없이 좀 이름이 많이 알려진 회사, 좀 규모가 있고 이름이 알려져 있고 돈을 많이 주는 회사에 무조건 입사를 했거든요. 저의 재능과는 상관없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겉돌아서 굉장히 조금 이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30살 돼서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고 그래서 이제 취미로 꽃을 시작을 하다가 플로리스트를 하기로 제가 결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직업으로 플로리스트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나서 이제 조금 본격적으로 꽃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영국에 있는 이런 꽃 관련 학교를 가려고 유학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30살 때 유학을 준비할 때 외부에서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나 친구는 조금 반대를 많이 했고, 직장을 놓치면 안 된다, 결혼 적령기를 놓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다 반대를 했고, 저는 좀 매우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이 80세, 100세의 내가 지금의 현재 나를 본다면은 뭐라고 얘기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더라고요. 그래, 그냥 적당히 적당히 살아. 그냥 도전하지 말고 그냥 결혼하고 적당히 일하고 살아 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면 아니야, 넌 할 수 있을 거야. 한 번뿐인 인생 한번 도전해봐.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네, 당연히 후자 쪽이었겠죠. 후자 쪽이었기 때문에 저는 30세에 이제 플로리스트 유학을 가는 걸로 딱 마음의 결정을 내렸어요. 내리고 나서 보니까 결정은 내렸지만 사실 환경이 바뀐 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들어가고 싶은 학교에 이제 2년 동안 공부를 하려면은 학비라든지 생활비를 다 계산해 봤을 때 저에게는 그 정도 충분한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돈이 부족했고, 두 번째, 제가 갔다 오고 나면은 32살인데 그때 사회 초년생으로 플로리스트로 다시 신입으로 내가 과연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버틸 수 있을까? 그다음에 세 번째, 나이가 찼기 때문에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이제 어떤 내면의 소리를 듣고 내가 가야겠다고 결심을 하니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긍정적인 방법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학비나 생활비는 만약에 부족하면은 내가 이걸 현지에서 공부와 일을 병행을 하면서 벌 수는 없을까? 아니면 가족에게 빌린다든지 아니면 유학을 갔다 온 다음에 내가 더 많은 돈을 벌어서 그 학비를 충당할 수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취업 같은 경우에도 정말 운이 좋게도 제가 이제 영국에 있었을 때 한국에서 오신 한 기업 담당자분을 우연히 만나게 돼서 이렇게 스카웃이 됐었어요. 그래서 32살에 이제 귀국을 하자마자 저는 그 회사에 입사를 하도록 그렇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그것도 잘 풀렸고, 그다음에 세 번째 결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결혼을 하진 않았지만 그 플로리스트 유학을 갔다 온 뒤에도 한국에서 활동하면서 연애는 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왜 그렇게 고민을 많이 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어떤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면 80세, 100세 나에게 물어보시면 정확한 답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답을 얻고 난 다음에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방법들이 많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새 제 주위에도 뭔가를 좀 하고 싶은데, 예를 들면은 연애를 하자고 조금 고백을 하고 싶은데, 아니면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새로운 사업을 하고 싶은데, 뭔가 하고 싶은데 아직 준비는 안 된 것 같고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두려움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는 꽃이 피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자라서 피어야 되는데 피는 과정에 비바람을 만날까봐, 그래서 이 꽃대가 줄기가 부러질까봐 이런 걱정 때문에 꽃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러면 꽃은 멈춰서 썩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꽃 피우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